코로나십구로 실업자가 급증하면서 이 지난해 실업급여 총액이 십일조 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지난해 하반기에 들어서 이 신청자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올해도 실업급여 신청자 증가세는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코로나십구 삼 차 확산 이후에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는 실업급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은내일연구원 이승진 이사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 먼저 코로나십구 삼 차 확산 이후에 이 실업급여 신청자가 이 대폭 늘었다고 하는데요. 뭐 얼마나 늘었는지 이 현황부터 알아볼까요?
네, 지난해 십이월 신규 신청자가 전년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보다 약 십이 퍼센트 증가한 십만 팔천 명이었습니다.
네.
어, 이렇게 금액이 늘어난 데는 코로나십구 확산에 의한 실업이 늘어난 이유도 있을 거고요. 또 실업급여 기-, 지급 기간이 또 확대되었기 때문인데요.
네.
최근 고용노동부가 발표한 이 노동시장 동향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직급여 지급액이 구천오백육십육억 원이었고 이천이십 년 구직급여 총액은 십일조 팔천오백칠억 원으로 역대 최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이제 전년도인 이천십구 년 지급액인 팔조 구백십삼억 원보다 사십육 점 오 퍼센트나 늘어난 금액이죠.
네. 이 매달 뭐 일조 원에 가까운 이 금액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 이천십구 년도보다 이천이십 년도에 사십육 점 오 퍼센트나 늘어났다는 건 아무래도 이 코로나십구의 영향이 컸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이 실업급여 같은 경우는 이 고용보험 가입자만 신청할 수 있는 제도죠?
네, 그렇습니다. 이 실업급여는 이 고용보험에 가입한 직장인들이 실직 후에 보다 안정적으로 재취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이 소정의 급여를 지급하는 제도인데요. 어, 실업을 했으니까 지급하는 게 아니라 전제가 몇 개 더 있습니다. 일단 비자발적이거나 불가피한 사유로 인한 실업이어야 하고요. 또 일정한 기간 일을 했어야 하고 실업과 함께 구직 활동이 이어져야 예, 지급받을 수 있는 제도인 것이죠.
네. 그러니까 이 실업급여 지급 조건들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하셨는데요. 이런 건 어떻게 보면 이 그만큼 이 실업급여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그런 사각지대도 있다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자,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코로나십구로 일자리를, 일자리를 잃은 분들의 조건을 살펴보면 이 상용직보다 임시직들이 더 많고요. 또 특수고용직 종사자, 보통 이제 특고라고 이제 불리는 분들이시죠.
네.
그리고 이제 프리랜서, 자영업자, 또 초단시간 노동자 등은 이 고용보험에 가입하지 않아서 실업급여를 받을 수도 없는 상황인데요. 이분들은 코로나십구로 더 많은 충격을 받고 있지만 이 노동시장 동향 통계로도 잘 잡히지 않기 때문에 별도의 지원 대책이 필요했던 거고, 어, 그래서 상당한 기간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정부가 대책을 만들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 실업급여 제도 안에도 이 여러 형태의 공적 급여나 뭐 수당들이 있다고 하던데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뭐 간단히 좀 알아볼까요?
네, 이 실업급여는 크게 구직급여와 취업촉진수당, 또 연장급여, 상병급여 이 네 가지가 있고요.
네.
어, 취업촉진수당에도 조기 재취업수당과 직업능력개발수당, 광역구직활동비, 이주비가 있고, 연장급여에는 이제 훈련 연장급여, 개별 연장급여, 특별 연장급여가 있으니까 본인이 처한 어떤 상황이나 조건에 맞춰서 지원 내용들을 살펴보시고 신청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네. 실업급여 내에도 또 이렇게 여러 가지로 구분이 된다는 사실은 저도 처음 알았는데요. 자, 그리고 이 실업급여를 받을 수- 받으려면 이 뭐 스스로 회사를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비자발적인 실업자만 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이 뭐 신청 조건 등에 대해서도 좀 알아볼까요?
네, 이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서는 이 고용보험에 가입된 사업장에서 일정 기간 근무하다가 경영상 해고가 되거나 권고사직, 계약 만료, 정년퇴직 등 이 불가피한 사유로 직장을 그만둔 상태여야 합니다. 또 전직이나 자영업, 뭐 학업의 문제 등으로 뭐 이런 것들은 다 이제 개인적인 사유인데요. 이렇게 개인적인 사유로 스스로 사표를 쓴 경우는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는 것이죠.
네. 자, 그럼 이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서는 불가피한 사유로 직장을 그만둔 상태여야 된다라고 하셨는데 이 불가피한 사유는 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근데 우선 일정 기간 임금 체불이나 또 임금 지급이 지연돼서 그만둔 경우, 또 두 달 이상 휴업이 계속돼서 그만둔 경우, 또 회사가 이전을 하거나 또 원거리 발령으로 가족과 별거하게 되거나 또 통근이 곤란해서 그만둔 경우, 또 신기술, 신기계 도입으로 이 새 업무에 적응할 수 없어서 그만둔 경우들이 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결혼이나 임신, 출산, 또 병역법에 의한 의무복무로 인해서 관행에 따라서 퇴직한 경우, 또 근로조건 변동으로 인해서 이직 전 삼 개월간 월급이 최저임금보다 낮거나 또 주당 평균 근로시간이 오십육 시간 이상인 상황이 계속될 경우에 이제 퇴직하는 상황들이 있는데, 요럴 때 이제 실업급여의 이제 불가피한 사유라고 하는 것이죠.
네. 자, 그리고 뭐 실업급여를 받으려면 이 그동안 이 직장에서 근무했던 그런 기간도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이 직장에서는 뭐 얼마나 일을 해야 하고 또 실직 후에는 또 어느 정도의 기간만큼 지급받을 수 있습니까?
어, 일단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서는 이 고용보험에 가입된 사업장에서 퇴직 전 십팔 개월 가운데 백팔십 일 이상 근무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 개월 이상 근무해야 한다는 것이죠.
네.
다만 이제 초단시간 근로자의 경우에는 근무 기간이 일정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전제를 십팔 개월보다 연장을 해서 이십사, 어, 이십사 개월 이상으로 규정하고 있고요.
네.
이러한 조건들을 갖췄을 때 실직자가 고용보험에 가입한 기간과 퇴직했을 때 연령, 또 뭐 장애인 여부에 따라서 이 구십 일에서 길면 이백칠십 일간 지급이 됩니다. 결국은 짧게는 삼 개월에서 길게는 구 개월까지 지급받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가입한 기간이 길거나 또 연령이 많은 경우에 이 더 오랫동안 구직급여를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이 실업급여를 받는 기간 동안 하루치 실업급여는 뭐 액수가 어느 정도나 되나요?
<laughs> 이 실업급여 가운데 구직급여 지급액은 퇴직 전 평균 임금의 육십 퍼센트의 소정급여 일수를 곱한 액수가 지급됩니다.
네. 네.
근데 다만 이 상한액과 하한액이 정해져 있는데 상한액은 하루 육만 육천 원이고요. 또 하한액은 하루 육만 백이십 원이 적용이 돼요. 어, 이렇게 따져보면 상당수 직장인들은 구직급여의 상한액 때문에 사실상 이 퇴직 전 평균 임금의 육십 퍼센트를 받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기도 하고요. 결과적으로는 한 달을 삼십 일로 잡았을 때 많게는 백구십팔만 원에서 적게는 백팔십만 삼천육백 원을 지급받게 되는 것이죠.
네. 이렇게 직접 액수를 들어보니까 이 뭐 하한액과 또 상한액이 정해져 있어서 큰 차이는 나지 않는 것 같네요.
네네.
자, 그리고 이 우리나라 복지제도 대부분이 이 신청주의가 또 적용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실업급여 같은 경우도 신청을 해야 받을 수 있는 거죠.
네네.
이 따로 뭐 신청하라고 안내를 한다거나 이런 시스템은 없는 게 맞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 실업급여를 지급받으려면 일단 실업신고를 하는 것이 원칙인데요. 특히 주의할 사항이 하나 있어요. 이 실업급여는 퇴직한 다음 날부터 십이 개월이 경과하면 지급받을 수 없기 때문에 실직 후에 지체 없이 실업신고를 해야 합니다.
네.
이 시스템을 모르고 실업급여 신청을 미루다가 이 낭패를 보는 경우를 왕왕 보게 되는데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실직 후 일 년이 지나면 실업급여를 신청하지 못하는군요.
네네.
자, 그러면 이 실업 신고 같은 경우는 뭐 본인이 해야 되나요? 아니면 전 직장에서 하는 건가요?
네, 이 원칙적으로 이 실업신고는 이 전 직장, 그러니까 퇴직한 사업장에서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네.
어, 고용보험 상실신고서와 이직확인서를 그 일을 하셨던 분의 거주지 고용복지센터에 제출해야 퇴사 처리가 완료됩니다.
네.
그 이후에 실업급여를 신청할 수 있는 거죠. 어, 회사에서 늦어도 퇴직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 그러니까 이 주 이내에 이직 사유를 명시한 이직 확인서를 고용복지센터에 제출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 회사가 실업급여, 아니, 실업 신고를 하고 이 당사자는 실업급여 신청을 해야 하는데요. 그 이후에는 어떤 절차와 또 과정을 거쳐야 합니까?
네, 우선 이 고용보험 홈페이지나 이 자신의 거주지를 관할하고 있는 고용복지센터에서 수급자격 신청자 교육을 받은 후 고용노동부 워크넷에 들어가서 따로 구직 등록을 하고 또 가까운 고용복지센터를 방문해서 수급자격 인정 신청서와 재취업 활동 계획서를 제출하면 되는데, 앞서 말씀드린 이 수급자격 신청자 교육은 주로 온라인으로 많이 받고 있고요.
네.
어, 이렇게 수급자격을 인정받으면 실업 인정일을 지정받게 되는데요. 보통 신청일로부터 이 주 후가 일 차 실업 인정일이 됩니다. 이날 고용복지센터를 방문해서 교육을 받고 취업희망카드를 발급받으면 팔 일분에 어, 구직급여가 지급이 되고요.
이후 이 차, 이 차 실업 인정일에는 인터넷 전송이나 또 센터 방문을 통해서 적극적인 재취업 활동을 했다는 사실을 증명해야 되고, 이러한 과정을 실업급여 받는 시점에 종, 종료되는 시점까지 거쳐야 되는 것이죠.
네. 그럼 뭐 온라인으로 또 신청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온라인을 좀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실업급여를 받기 위한 뭐 조건, 과정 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네.
이 고용보험의 보장성 같은 경우는 점점 더 강화되고 있는 추세죠?
네, 그렇습니다. 이 작년에 이 구직급여 지급액이 급증한 건 코로나십구로 실업이 늘어난 이유도 있지만 이와 함께 이 고용보험의 보장성이 강화된 이유도 있는데요. 그만큼 이 막막한 상황에 놓인 분들이 국가에 의지할 수 있는 여지가 더 넓고 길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실업급여 제도는 얼마나 더 강화가 된 건가요?
어, 이천십구 년도, 그러니까 재작년 시월부터 이 고용보험의 구직급여 지급 기간이 한 달 정도 늘어났고요. 그 고용보험 적용 대상자도 꾸준히 늘려나가고 있는데요. 그만큼 정부가 이 사회 안전망을 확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여전히 이 사각지대 놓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전국민 고용보험 시대라는 화두가 우리 사회 주요 정책 아젠다가 되고 있는 것이죠.
네.
특히 코로나십구 확산의 직격탄을 맞은 이 숙박업이나 음식업, 또 여행업 등 대부분의 이 서비스 업종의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되고 있고요. 또 직원을 고용해서 일을 시키는 분들도 대부분 소상공인들이기 때문에 좀 더 입체적인 지원 방안이 필요했던 것인데, 어, 지금처럼 영업 규제나 또 그에 따른 보상적 성격의 지원처럼 이 단기 처방으로는 이 사회적 저항과 또 한계에 직면하게 된 것이고요. 결국은 이 전국민 고용보험 제도나 이 기본소득에 대한 사회적 논의와 합의를 이끌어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서 더욱 주목받고 있는 실업급여 제도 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나은내일연구원 이승진 이사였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